횡으로, 아, 진짜 너무 이쁘네.
그냥 먹으면 안 되지.
어? 멋져, 멋져. Good. <laughs> 화이팅. <laughs> 불어, 불어. <laughs> 와, 이 시야 좋은 거 봐. 와, 너무 천천히 올라가면 돼.
얘는 뭐예요?
어.
천천히.
그렇지.
너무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산토끼입니다. 아, 오늘, 자, 북한산성 <laughs> 입구로 왔고요. 오늘도 북한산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평일 휴무가 돼서 영민이한테 <laughs> 제가 원효봉 릿지를 안 가봐서 원효봉 릿지를 좀 진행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 원효봉 릿지 산행 예정입니다. 근데 와, 요즘 와, 날씨 어떡할 거야. 와, 미쳤어요. 지금 날씨들이. 날씨가 최근에 계속 시야가 좋고 구름도 이쁘고 와, 최고네요, 최고. 야, 끝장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기대감을 가지고 갑니다. 이제 뭐 안 보던 풍경을 볼 수 있고 또 그곳에 올라가서 보는 풍경, 새로운 풍경을 볼 수 있다는 기대감에 오늘도 기분 좋게 산행을 출발합니다. 오늘도 북한산으로 출발! 산성 입구에서 원효봉 방향으로 가다가 중간에 빠져 들어왔습니다. 등산로를 몰라서 그냥 마구잡이로 올라왔던 기억이 나네요. 그러다가 이 성곽터를 본 게 생각이 나네요. 여기서부터 슬랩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이야, 의상봉 방향 장난 아니네요. 와, 아. 와, 와, 야, 진짜 이쁘네. 아. 횡으로 지나가는 코스네요.
이 구간부터 이제 원효봉까지 쭉 슬랩을 타고 올라간다고 합니다. 야, 오늘 진짜 하늘 너무 이쁘네. 환상적이네 진짜. 짧은 슬랩 이후로 좀 긴 슬랩이 나옵니다. 경사도도 좀 있는 편이고, 근데 길이 이제 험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수경아, 잘 지냈어? 어? 뭐하고 지냈어? <laughs> 어? 말을 하라고, 말을. <laughs>
그런 거는 물어보면 안 되지.
어? 뭘, 잘 지냈냐는데 뭘 물어보면 안 돼. <laughs>
끝으로만 이렇게 꾹 눌러갖고 디디는 게 덜 미끄러워요.
영현아, 잘 지냈어? <laughs> 잘 지냈어?
한 1년 만에 찍어지나요?
어? 아니지. 같이 다닌 지가 얼마인데, 너 얼마 전에 <laughs> 족두리봉에서도 봤잖아.
아니, 이렇게 찍어주면서
아, 그렇지. 우리 저기, 노적봉 갔을 때.
그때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노적봉 갔을 때. 약간 이제 크랙 구간으로 올라가는 구간이 있네요. 조금씩 난이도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야, 여기 멋있네요. 야, 끝내주네. 야, 멋져, 멋져. Good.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자, 이런 코스 완전 좋죠. 야, 멋있다. Good. 슬랩 이후로, 크랙 이후로 이제 이 홈을 타고 쭉 올라가는 구간이 있습니다. 은희야, 잘해. <laughs> 화이팅. <laughs> 잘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그 홈을 잡고 옆을 디디고 올라오는 게 더 편하겠다. 어? 자, 호흡 가다듬고, 자, 호흡 가다듬고, 차근히 올라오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지러워.
오케이, 오케이.
옆으로, 계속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laughs> 살짝 난이도가 있는 이제 슬랩 구간을 살짝 올라와서 또 다시 다른 코스로 진입합니다. 원효봉 슬랩은 대체적으로 횡으로 지나가는 코스가 많네요. 물론 이제 올라가면서 약간 긴 슬랩도 있지만 여튼 나름 재밌는 코스입니다. 7부 능선길을 따라서 오다가 다시 또 원효봉, 여기가 바로 원효봉인 것 같네요. 원효봉 바로 밑에서 또 살짝 슬랩이 나오네요. 오늘 시야 백운대, 만경대, 노적봉. 이야, 미쳤네 오늘 시야. 여기요, 백운대.
저게 백운대요?
좋다 못해 진짜 감동이네요, 감동. 감동스럽습니다. 여튼 네, 원효봉 거의 코 밑까지 다 왔습니다.
이분도 좀 챙겨줘. 이분도 자꾸 올라가더라고 막. 이상하게 위에.
마지막 이제 슬랩 구간. 여기 톡 튀어나온 부분이 이제 어려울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고요. 지금까지 하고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아. 천천히 올라가면 돼. 잘하네. 오케이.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그런 식으로 올라가면 되지. 아니, 뭐 잘해왔으면서 <laughs> 무섭다고 그래. <laughs> 그냥 말이 그런 거야. 그렇지. 오케이. Good. 잘한다. 역시 수경이는 완전 초짜 탈출인데? <laughs> 완전 잘하네. 마지막 슬랩 구간을 지나치고 있습니다. 야, 근데 확실히 릿지는 더울 때 오면 너무 더워. 햇빛을 이제 바로 받는 구간이다 보니까, 구간을 보니까, 원래 옛 등산로, 원래 예전에는 이쪽으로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설악산에 1275 <laughs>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 와, 와, 멋지네요, 여기. 진짜 멋지네. 와, 끝내주네. 야, 맞아. 야, 이 바위와 소나무와 어우러져 있는 이 느낌 완전 좋죠. 영민아, 아니 영민아, 영민아, 산행을 왜 하니? <laughs> <laughs> 자, 하나, 둘, 셋. 다른 포즈. 둘, 둘, 셋. 셋, 둘, 셋. <laughs> 자, 원효봉. 예, 다 왔습니다. 요 구간이 마지막 바위 잡고 넘어가는 구간입니다. 야, 원효봉 도착! 원효봉에서는 이제 이 만경대와 노적봉 그리고 백운대가, 아, 야, 이거 오늘 진짜 시야 미쳤네. 야, 진짜 시야 미쳤네요. 와, 최고입니다, 최고. 와, 끝내준다. 지영아, 오늘 코스 어떻니?
너무 좋아요.
<laughs> 나도 찍어줘. 나도 찍어줘. 자, 방 빼세요, 방. 빨리 방 빼세요. <laughs> 북문에서 그 탐방지원센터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북문에서 내려오시다가 이 이정표가 나오면 백운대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이제 상운사가 나옵니다. 이 상운사 지나치면 이제 대동사가 나온다고 하고요. 여튼 아, 오늘 코스 완전 마음에 드네. 와, 이렇게 오니까 그 저번 주에 그 숨은벽 갔다가 내려왔던 그 대동사 쪽으로 나오게 되네요. 제가 세운 돌탑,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걸 쓰러뜨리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오늘 좋은 코스를 많이 알게 되는 게, 이 방향으로 올라가게 되면 노적봉 누룽지 슬랩 쪽 그 방향이 나온다고 하네요. 산행을 다시 처음부터 <laughs> 하는 느낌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올라와 보니까 어딘 줄 알겠네요. 사람이 안 다녔던 구간이다 보니까 완전 이게 원시인 느낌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중흥사에 도착했습니다. 아, 중흥사에서 이제 계곡 구간으로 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등산 코스 제가 진짜 전혀 모르던 그런 코스를 또 <laughs> 알게 돼서 역시나 믿고 가는 영민이 <laughs> 그래서 코스 너무 좋았네요. 특히나 이제 원효봉 쪽 진짜 제가 코스를 전혀 몰랐는데 그냥 계단길로 올라가는 게 원효봉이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좋게 갔다 오게 됐습니다. 제가 국공한테 그 문의를 했거든요. 이제 여기 그 계곡은 어디부터 들어갈 수 있나요? 물어봤더니 이제 그 산성 입구에서 30분 이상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들어가도 됩니다 했기 때문에 제가 국공한테 직접 물어본 거라서 여기는 괜찮습니다. 오늘도 시간을 <laughs> 보냈지만 가슴 한켠에 시간을 못 잡았습니다. 야, 영민아! 영민아! <laughs> 안녕. 수경아, 산행 끝 한번 해봐. <laughs> 크게 해야지. <laughs> 에이! <laughs>